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2월 4일 목요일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제 좀 2월 첫 시작이 스타트가 굉장히 좋아서 지금 기분 좋게 좀 출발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두 조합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첫 번째가 모비스하고 KCC 경기, 두 번째가 한국전력과 현대캐피탈 경기, 그다음 세 번째가 BNK 썸과 신한은행 경기인데요. 오늘은 총 국내 경기가 3경기인데 3경기 다 이제 한번 베팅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모비스와 전주 KCC 언더를 제가 이제 선택을 했는데, 지금 모비스하고 KCC 같은 경우에 모비스는 현재 연승 중이다가 연승이 끊긴 상태고, KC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승 중이다가 또 연패 후에 다시 또 연승 중입니다. 근데 지금 KCC가 사실 지금 선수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굉장히 보여주고 있고요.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좀 공격 농구를 하는가 싶더니 요즘에는 좀 수비 쪽에 좀 더 치우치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KCC가 지금 최근에 실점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언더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요. 그래도 모비스 같은 경우에 이제 워낙에 신장도 좋고 수비도 조금 괜찮은 팀이기 때문에 오늘 좀 저득점 양상으로 가지 않겠나 이제 생각으로 언더를 베팅해봤고요. 다음은 한국전력과 현대캐피탈인데, 제가 이거는 한국전력 마이너스 1.5 핸디캡 승리로 제가 축을 잡아봤습니다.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 이제 전경기 우리카드 상대로 이제 1, 2세트를 내주고 이제 역 스윕을 하면서 이제 3대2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좀 문성민 선수를 이제 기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대캐피탈을 만나면 뭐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줬었는데, 지금 한국전력이 사실 저는 좀 전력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제 러셀 선수도 굉장히 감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이 그래도 오늘 셧아웃 내지 또는 3대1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거를 핸디캡 승리를 가져가 봤고요. 다음은 BNK 썸과 신한은행 경기, 요것도 언더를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BNK 썸 같은 경우에 역시 수비를 굉장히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성적이 굉장히 저조하고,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수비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최저 실점을 하고 있고 리그 내에서. 그리고 신한은행은 원래 좀 외곽으로 많이 좀 치우쳐 있던 팀이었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골밑 시도도 많이 하고 있어서 조금 신한은행 오늘 좀 승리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사실 언더가 조금 불안하긴 해요. 사실 원래 언더하고 오버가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버를 가는 걸 좀 마음 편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더를 잘 가지 않는데 저도 사실 그런 부류예요. 부류인데 오늘은 좀 언더가 굉장히 좋아 보여서 한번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제 소신껏 베팅했기 때문에 이제 생각 맞으시는 분들만 베팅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꼭 맞춰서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